반갑습니다요.
예.
이하이요.
내가 인사를 건네도 되는 걸까?
난 했는데.
내가 말 걸었어.
그랬어.
나 심장이 너무 뛰어. 어떡하지? 나
뿡아, 너 원래 대회 때 긴장하는 스타일이야?
아니.
너 대회 때 긴장 안 하는 스타일 아니야? 물론 지금 대회는 아니지만은.
아니 나 대회 때문이 아니야.
그 또는 그녀가 있어서 그런 거야?
아, 아직 안 오셨는데.
아. 어, 오셨다.
맞나 보다.
<laughs> 그분이야, 그분.
소리 지른다.
헛.
뿡아, 이거 닉네임 가려놓고 할까 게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날 더 이상 자극하지 말아줘.
아쉽네. <laughs> 알겠어, 알겠어. 너의 그 마음 나 공감하고 존중해. 오케이.
아, 파이팅!
잠깐만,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우리 모습 보여주자고!
종우 형 캐릭 뭐였어? 나 못 봤는데? 보여주자고!
미세테야로.
뭐야, 뿡아 왜 말이 없어? 너 지금 긴장했니?
야, 나 억까당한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도 억까 중이야.
아, 얘 그거 하네. 그 나타폰.
아, 그 초반에 먹는 거?
초반 나타폰.
아, 뭔지 알겠다. 나타폰 말하는 거지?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럼 이대로 쭉 전진할게.
난 먹고.
콘솔 켜져 있거든. 공장 핑. 공장 넘어갈래 지금?
공장 확인.
공장 아래 늑대 핑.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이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질러, 가운데 질러, 가운데 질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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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운데, 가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시, 부시, 부시.
반 잘라, 반 잘라, 반 잘라 여기.
만약에 성대가 보면 나는 Q궁 한다, 그냥? 각 보이면?
오케이.
나 아래 부시까지 갈게, 그냥 쭉 들어갈게, 그냥.
근데 만약 그분들이면 어떡해?
있다, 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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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닌데.
류재용, 류재용! 류재용! 감정 담어, 감정 담어! 못 가게! 쭉 갈게, 쭉 갈게. 그냥 저거 잡어. 어딜 들어와! 죽어야지!
나 조금 앉을 거야.
어딜 도망가!
나 조금 앉을 거야.
나이스 한티 끝.
나이스 컷! 류재용 컷!
재영이 형 미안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뒤에다가 공으로 긁어줄게 내가.
아니야, 제대로 백공했어, 제대로 백공했어. 엠마 왓슨, 엠마 왓슨! 아니, 나 Q 명중률이 안 좋아. 온다, 돌아! 컷!
한번 따라가.
위클 숲.
그냥 바로, 바로, 바로 죽여.
콘솔부터 키고 할게 나는.
응, 내가 먼저 때릴게.
아, 오케이. 예, 치죠, 치죠.
나 죽어.
Another team, another team, another team.
먹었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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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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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laughs>
무조건 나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계시네.
방금이었어?
<laughs> 가자.
죽이러 가야겠다.
근데 템 왜 이렇게 잘 뽑았어?
뿡아, 너 살살하지 말아라. 나 너 보고 있다. 어?
아, 나 진짜 진심 모드야 지금.
진심 모드야? 알았어. 어? 구석 들어가 있는데?
맷. <clears throat> 가자, 물자, 물자.
잘 가시고요.
안 돼. 안 돼.
안녕히 가세요. 당신이군요.
진짜 미안해요.
뿡이를 좋아한다는
안돼요, 안돼.
안 돼!
죽어라! 미안하다, 뿡아.
왔어.
그래.
Another.
아니, 근데 한 명 없을걸, 저기?
나만 지켜봐.
견제, 견제.
로컨 먼저.
밀었어. 내가 줄게. 응. 이거나 먹어. 뿡아, 다 죽여. 빵빵, 엉. 빠세.
GG. 사랑해.
본인 쇼 당하는 중.
야, 바로 앞에서 콘솔 키고 가는데?
복사 중. 나 어떻게 뇌졸 온다, 지금. 요리가 너무 많어, 할게.
맞았어.
이거 그냥 버려야겠다. 빼는 게 좋지 않을까? 나 쇼거든? 나 지금 물 한 번만 풀어가면 좋은데? 어?
아니, 잘못했네. 이거 말고.
연못 가면 좀 좋긴 할 듯. 연못 아니면 호텔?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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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안해, 나 요리하러 가야 돼. 싸울까?
그래 요리해 요리해.
싸울까? 야, 근데 쇼 하니까 못 즐기네. 한번 박을까 또?
나 이거 너무 우리 너무 썩는데 이거?
역시 쇼 개구리다, 야. <laughs> 오케이.
뭐?
마지막 템 끝났어 이거.
아니. 여기서 이제 싸우면서 들어가자. 갈게! 아니, 쇼 개구리네.
나비!
아니!
쇼 졸업!
졸업?
제 꽃 받으셨나요?
나 참여가 안 되는데 나만 참여가 안 돼.
다음엔 생명의 나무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대회 때 난
잠깐만, 야, 뭐야 그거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뭐야?
왜 그러니?
너 왜 갑자기?
아니, 쇼 안 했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너 왜 돌발 행동해?
춘향누님 앞에 세우고 하면 되지. 그래? 아니, 나 아야 잘해, 근데 나.
괜찮아, 괜찮아. 내가 수화했어.
뭐야? 저격 아야는 스쿼드에서 보정이 낮아.
어? 어? 아, 진짜?
차라리 권총하지 이 바보야.
미안. 나 쇼 안 하면 다 되는 줄 알아. 쇼보단 낫지 않을까, 그래도?
그렇길 바라자고. 할 수 있다.
어.
자자.
저기도 스나드는데? 잠깐만, 나 한번 쏘볼게. 빵이야, 빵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 템이 혹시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니?
병원 오세요. 병원 오세요.
혹시 나만 느껴지니?
뭐야 너 왜 그래?
<laughs>
아 그니까 템이 왜 그래? 나 이거 좀 해볼게.
어? 나 열심히 뚝딱이는 중.
나 병원 탈출게.
어? 나도! 뿡아, 나도 주루루님 괴롭힐래.
괴롭히는 거 아니야.
아, 괴롭히는 거 아니야? 뿡아, 여기 부활했어. 아, 죽어라!
아이, 된다. 이거
갈! 빵야, 빵야! 벽 넘기. 우, 살려줘! 뿡아, 살려줘! 빵야, 빵야!
안 돼! 안 돼!
빵야!
안 돼!
아니, 무슨 악당 같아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 얘들아!
여기 누구 있어? 여기 누구 있어?
얘들아, 죽었어? 야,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아니, 좌홍일대검이네?
잠깐만.
아, 야, 야, 살아, 살아.
나한테 감정 실었어. 나한테 감정 실었어. 어떻게, 나한테 감정 실었어.
제발 살아, 제발 살아. 안 돼. 나 이대로 죽으면 안 돼, 이대로 죽으면 안 돼.
내가 살았어, 내가 살았어.
아야, 좌홍일대검인 줄 몰랐어. 아, 왜 이렇게 세지? 그 콘솔 키고 살아 계세요?
아니었나봐. 나 되게 추악하게 죽었어.
나도 되게 추악하게 죽었는데.
빵야, 빵야. 빵빵빵빵빵빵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이 빵야, 빵야. 나의 빵야, 빵야 멈추지 않는다고, 보이. 빵야, 빵야. 빵야, 빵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laughs> 드르르님 일로 오세요.
아, 그만 가. 그거 뭐야?
안돼 더 맞고 가.
미클, 미클. 아, 뭐야?
리필콜 한 발, 두 발, 나이스.
아이씨, 그만 가. 너 죽으면 우리 게임 끝나.
온다. 나 빠져있다. 하나 잡았다.
아우, 공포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네.
할만한 것 같기도.
내가 시야 보여줄게.
오케이. 뿡아, 나 안 될
<clears throat>
살린다요.
것 같다.
뭐 조합이 안 좋아서.
나 뿡아, 나 총 더 쏘고 싶어.
그만해, 미친놈아.
난 정의로운 사람이 될 거야.
너 그만해.
나는 경찰이니까.
너 그만해. 너가 미워, 사부해. 너 한없이 너가 미워, 한없이 미워.
<laughs> 이게 경찰이니까.
이거 합법 티밍 좀 해야겠는데?
가서 열심히 따봉 날려. 전략적 티밍 가자고.
저 혼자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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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뿡아! 저거 스킬 맞추면서 좀 같이 좀 때려봐.
그만해! 그만해!
<laughs> 뿡아!
그만해!
Q는 적한테 맞히고 W는 좀 같이 묻혀봐. 어휴! 뿡아, 너 죽어! 김뿡! 너 죽어, 바보야! <laughs>
자! 얘들아, 2등 했어.
오케이.
3등이라고?
2등? 2등 아니야?
뭐야?
어?
어? 왜 3등이지? 마지막에 2등 아니었나? 아, 내가 먼저 죽고 금구사 하셨어. 뭐, 저 6팀 아니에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뿡아, 근데 방금 우리 팀이지만 팀이 아니었던 것 같았어.
예?
그 파티와 함께 했을 때 너는 좀 뭐라 그럴까, 우리들과 함께 했던 그 모습이 아니었어.
뿡이 입장에서는 우리 팀이었대. <laughs> 아, 뿡이 팀이 2등 했구나. 난 3등 했는데.
6팀 나이스 2등.
난 3등인데 나도.
6팀 2등 나이스.
뿡아, 거기서 망치랑 아니야?
말해서도 사실 안 좋아졌을 것 같아.
오케이, 고마워. 안 고마워.
오케이.
<laughs>
와, 종영 매섭다.
뿡아, 아래로 내려오면 도와줄 수 있음? 나한테 좀 걸려?
데니 여기 있다. 왼쪽에. 뽕아 나왔다.
나도 내려가는
나이스 킹콩. CC 들어가면 잡을게. 흐아! 죽어라 류재용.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류재용은 잡아야 돼. 나이스. 감정을 실어.
이게 궁 빠지고.
오케이. 안 되겠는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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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아, 이거
어! 뿡아! 살아라!
나 개같이 혼자야? 야, 이 윌리엄으로 혼자 어떻게 해?
아, 살려줘.
야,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야, 뿡아. 다 맞추고 다 피하면 네가 다 이겨. 어?
그래?
어.
너무 두려워. 왜 다 죽었어?
야, 뿡아, 너를 위한 시련이야, 지금.
이게?
어.
2단계 시련?
너가 하면 돼. 너 여기서 포기할 거야? 김뿡 대답해봐.
포기하고 싶어.
여기서 포기할 거야?
포기하고 싶어.
아, 그러면 어쩔 수 없고. 순방해줘.
힘내볼게.
어? 뿡아! 뿡아, 멋지게 죽어줘!
안 돼!
잘가, 뿡아! <laughs> 2킬로.
아, 화무십이랑 그냥 개같이 맞았다.
우리 5등 오늘 이게 제일 못한 건가?
네.
뿡아, 너네 팀 위험해.
진짜 도망쳐, 도망쳐. 일단 빠지죠. 일단 빠지죠.
일단 빠지자, 일단 빠지자.
일단 빠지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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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안 돼!
아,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희생했네, 이거는 희생한 거야.
이거 갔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금구 몇 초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안 돼! 여기서 이제 죽었어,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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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laughs> 아, 궁은 쓰고 죽었어, 그래도. 아, 컷.
가차 없네. 한 명 나이스.
여기까지인가? 그럼 여기서 나랑 놀고 싶은 사람은 에펙 하러 가자.